British Commonwealth forces struggle to capture the major city of Caen. It is here that they are faced with the superior firepower of elite Panzer divisions arrayed along the German defensive line. To break the stalemate, the veteran desert rats of the 7th Armored Division are sent into the hedgerows of Normandy. Their mission probe the western flank of the German defenses and clear a path to the city of 1430. 프랑스고모 부문적 그림 깐네를 점령한 후로 전선은 교착상태에 빠졌다. 현 상황을 돌파하고자 펜저사단이 방어하는 서쪽 측면에 에워싸았다 우리는 첫 번째로 서쪽 길로 진입한다. 그리고 아무도 모를 것이다. 무엇이 칠기갑을그 속에 가게 했는지 보병연대 누군가가 우리를 정찰과 수색에 내보냈다. 존 데비사사체 7기갑대대

한씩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쏴야지 오기 전 여기 많이 오거든요 계속 던져야 될것 같아 아아 아. 아 뭐야 수류탄? 어 안돼 안돼 어오쉬씨 어, 오우, 씨. 가자, 조심히 가자. 된것 같은데요? 와, 씨. 안 보이는데, 막 쏘네, 나는. 우리 편인데? 어, 오케이. 들어왔다. 먼저. 들어가야 돼. 어, 들어가야 돼. 어, 잡았다 이거 하나씩 잡아야 돼요. 아, 이게 우리 아군이 그래도 이렇게 아휴, 아군이 그래도 아군 같네. 아, 오 박격포? 아, 잠깐만, 박격포 어디야? 오 네, 나이스. 총이 근데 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아, 여기 이쪽으로 가네. 이거 안, 안잡히는 이거? 아우, 저거 어떻게 해, 근데? 어, 어떡해요 오케이 제거했구나 오케이 빵빵빵빵 천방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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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탄 해놓고 빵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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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요 아, 아, 어 아, 아, 포 아, 아, 잡으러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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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kay. okay, 잡아넣고 그렇지 나이스 잘 잡았다 어 안돼 들어가자 오 안돼 오우 위험했다 오우씨 가자마자 그냥 벌칙되네 나, 했어요 뭐야 뭐야 와 어이없네 이거 우리편인가? 우리편 아니네 아우 우리편! 우리편이었잖아! 막바 놨어 못 올라오게 어 뭐야 이거 어 여기 뭐야 오케이, 잡았나? 한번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창문에도 있어 아유, 미안합니다 아, 올펜이구나 오케이, 좋았고 아, 아, 어디, 어디야? 달려오면 어떡해 어. 최대한 사이드에서 시사를끌고 있는데 이미 다운은 좋아요 근데 어... 일단 가자 어, 뭐야 안돼 안돼 돼, 안 가야돼 가야돼 이거 뭐 쳐다봐 올라가 보자. 맞나? 클리어, 클리어, 여긴 안 보여. 한번 딱 들어가서 확 쓸어야 되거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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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여기까지 왔으면 됐어요. 다온 거예요, 여기까지 왔으면. 여기까지 왔으면 다온 거지. 어, 다온 거야. 다온 거야, 온 거야, 다온 거야. 뭐 거야. 다온 거라고. 전방 술탄 또어가야지 이제. 어씨 됐나? 해치웠나 클리어. 클리어인데요? 여기 있어? 뭐야? 오. 우어 t h o l 휴 o u r f i r e l a d s I say we slot a shot in l o e Hold your fire, that's an order! Whatever you say, sir. McGregor, get over here! You remember that German lorry we passed over to the east? We do, sir. Get it order. working and bring it here. Sergeant Davis, go with McGregor. We need something to transport all these Yanks. Wilders! Davis, check your gear! There might be more Jerrys out there! War's not over just because we won this little fight. 나 독일군 트럭을 노획 트럭이 저쪽에 있는데, 일단 쟤를 따라가 보자. 오케이, 어, 이총 이 좋다. 내가 이총 좋아하지? 이거야? 이거 잘 움직일 수 있겠냐? 탑승. 와우. 좋은데? 좋아. 난 마음에 든다. 오케이 가자. 나 아, 가자. 내가 다 해줄게. 나를 믿고 따라라. 아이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라고 너 뭐야, 너네 뭐야? 너네 뭐냐고? 어, 뭐야, 뭐야? 뭐야 너네 뭐야 어 쏘지마 쏘지말라고 했다 어나 탄약 없는다 어떡하지 아 잠깐만요 오우 어. 큰일났다 큰일났 야야야 너 똑바로 움직여 어? 전차? 어 안돼안돼안돼 발어 맞췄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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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발사. 맞췄어. 아, 근데 안 죽는데? 한발 더? 자, 한발 더. 어, 됐어. 됐지? 야, 역시 탱크가 나왔네. 와, 씨. 또 있어? 이거 우리 편이잖아. 아, 씨. 깜짝이야. 됐지? 야, 내가 이게 병장이다, 이게. 아, 깜짝이야. 놀랬잖아. 미군들은 게임이 끝났군 위대한 영광이라 절대 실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실패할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것을 말한다 렐프 월드 에머스